사, 삼을 x축, y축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각각 에이비씨라고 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점, 어떤 점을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 뭐의 부호가 바뀐다. 이런 것들 외워두면 좋겠지만 안 외워줬으면 그냥 직접 그려서 확인하면 돼요. 조금이라도 헷갈리면 무조건 그려서 확인해 주세요. 자, 먼저 사, 삼 찍어봅시다. 여기 찍었어요. 사, 삼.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은 여기가 X축이죠? 밑으로 쑥 넘어오니까 여기가 되겠네요. 좌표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 X는 그대로니까 사, y가 뒤집어졌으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찍게 되겠죠? B도 찍어봅시다. Y축에 대해 대칭 이동 이렇게 찍히겠고요. 얘가 Y축. 자, 얘는 Y 높이는 그대로인데 X가 뒤집어졌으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찍겠습니다. 그래서 X축 대칭 이동하면 Y의 좌표가 변하고 Y축 대칭 이동하면 X의 좌표가 변한다. 이것도 여러분 굳이 외울 필요 없이 이렇게 유도해서 맨날 쓰, 써주면 돼요. 그다음 마지막 원점 대칭 이동까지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이동하고 부호는 다 바뀌게 되니까 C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 이제 삼각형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지금 좀 빗나갔는데 직선이 왜 이렇게 그려질까? 아무튼 여기 삼각형인 거 다 알고 있죠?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 길이 얼마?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팔. 세로 길이 마이너스 육부터 육까지 육, 이십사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